하나, 둘, 셋, 최! 최종인 목사님, 종! 종의 삶으로 공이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인! 인생의 새로운 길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 둘, 셋. 최종인 목사님
우리 교회의 자랑이신 최종인 목사님.
목사님께서 든든히 교회를 이끌어 주신 덕분에
저희 학생들도 안전하고 행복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목사님께서 보여주시는 따뜻한 미소와 격려를 저희는 항상 기억하겠습니다.
이제 저희 비전 학생회가 목사님을 위해 더욱 뜨겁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사랑합니다.
은퇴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사명의 시작임을 믿습니다. 원로 목사로 추대되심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목사님과 함께하며 사역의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목사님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
목사님과 함께하며 사역의 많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목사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건강하세요.